안녕하세요, 한출조입니다. 오늘은 제가 노지에 사용하고 있는 고관절 채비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제가 이 고관절 채비를 노지에 지금 사용했는 지가 한 5년? 제가 고관절 채비를 한 5년 정도 썼는 것 같습니다. 제가 자작을 해서 고관절 채비를 이제 대물 낚시에 사용하게 된 이유는 대물 낚시 자체가 찌가 좀 많이 무겁습니다. 무겁다 보니까 외봉돌로 사용하다 보니 예민한 입질에는 입질 표현이 잘 나타나지 않아서 제가 이 고관절 채비를 한 5년 전부터 제 대물낚시 채비에 한 반 정도 가지고 있는 낚싯대의 한 반 정도를 세팅했고요. 나머지는 그냥 제가 분할 봉돌형으로, 유동 분할 봉돌형으로 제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걸 지금 현재 써보니까 일단은 두루두루 예민성도 괜찮고요. 실제로 외봉돌 쓰는 것보다는 확실히 조과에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입질이 왔을 때는 확실하게 찌올림도 괜찮고 좋고, 그래서 제가 사용하고 있는 고관절 채비를, 대물용 고관절 채비를 오늘 자작으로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강선 0.8mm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핸드피싱의 신형 유동추 2호입니다. 2호. 총 다 끼우면은 3.2g 정도 나옵니다. 3.2g. 그래서 제가 요거 찌를 어떤 걸 사용하실지 잘 모르겠지만 좀 무거운 찌를 사용하신다면은 3호도 괜찮습니다. 요거 필요하고요. 그 다음 성동추 5호입니다. 요거는 0.8g 짜리. 그리고 low swivel 0.14g 짜리, 고리롤링 swivel 8호 0.11g 짜리, 루어 스텝 0 사이즈입니다. 이렇게 있으면 제작이 가능합니다. 먼저 0.8mm짜리 강선을 먼저 상부 관절은 11.5cm를 자르겠습니다. 11.5cm를 자른 이유는 양쪽으로 1cm씩 다 빼버리면은 9.5cm 정도 됩니다. 제가 9.5cm가 필요한데 양쪽으로 1cm 생각해서 11.5cm를 자르겠습니다. 자르고요. 그 다음 아랫 관절은 필요한 거는 4cm가 필요합니다. 4cm. 요 길이가 한 4cm 정도 됩니다. 4cm 정도 되는데 양쪽으로 또 1cm 많은 cm가 필요하기 때문에 6cm를 자르겠습니다. 6cm. 자, 이제 관절은 다 잘랐습니다. 그 다음 이제 구자마리로 앞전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마킹 3개 중에 제일 중간 부분 밖으로 돌출되지 않게끔 최대한 붙여서 찝습니다. 찝은 다음 제가 4번 돌리죠. 하나, 둘, 셋, 넷 돌리면 그 다음 반대로 돌려서 꺾어버리면, 꺾어서 살짝 당겨서 놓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이런 모양. 이런 모양이 되죠. 여기서 이 머리 부분을 살짝만 거기 원형이 맞게끔 맞춰주고요. 그 다음 핸드피싱 신형 유동추를 넣습니다. 이렇게 넣은 다음 이 끝부분도 동일하게 정중앙 부분 밖으로 돌출되지 않게끔 해서 꾹 누르시고 하나, 둘, 셋, 넷 하고 나서 반대로 꺾어서 딱 받치는 부분에 살짝 당겨주시면, 중앙으로 당겨주시고 놓으시면 또 이런 모양이 됩니다. 조금 머리가 조금 돌아갔는데 요건 다시 여기를 잡고 펴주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아래 관절을 만들어야 되겠죠. 아래 관절도 동일하게 고자마리로 똑같이 여기 중앙에 잡아주시고 꾹 누르시고 하나, 둘, 셋, 네 번 돌리신 다음 반대로 돌리시고 쭉 당기면 중앙으로 맞춰서 당기면 이런 모양이 됩니다. 여기서 손동추를 넣습니다. 손동추를 넣은 다음 고자마리로 다시 말겠습니다. 정중앙에 놓고 꾹 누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네 번 돌리고 반대로 돌려서 원형 중앙으로 딱 맞추시고 다시 돌려서 끝부분을 자리 잡아주시면 또 이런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그래서 이제 위치를 잡아주는데 조금 삐뚤어진 부분인 위치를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링을 전부 다 잡아주시고 이제 여기서 장관절 쪽에 링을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여기 끝단을 딱 잡고 위로 살짝 들어줍니다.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 벌어집니다. 이렇게 이래 벌어집니다. 이렇게 벌어지면 rolling swivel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고 원래대로 이렇게 맞추십니다. 맞춥니다. 이렇게 원래대로 맞추고 살짝 각을 잡아주면 들어갔습니다. 이제 이렇게 반대쪽도 동일하게 넣어주겠습니다. 또 요 끝 벌어질 수 있는 부분을 위로 살짝 들으시고 rolling swivel을 맨들여줘 넣은 다음 다시 원복시킵니다. 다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아랫부분 또 살짝 벌려주시고 고리 rolling swivel을 집어넣은 다음 이렇게 닫아줍니다.
이제 다 됐습니다. 이제 보이십니까? 다 됐습니다. 참 쉽죠? 여기에 제가 상부에 이제 이 원줄을 여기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연결해서 요게 루어 스냅인데 요걸 클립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딱 벗긴 다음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이렇게 밀어 넣고 찌 맞춤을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총 무게가 한 5g 좀 넘을 겁니다. 뭐 5.4, 5 되는데, 좀 더 현재 이렇게 만드셔가지고 좀 더 이제 무거운 채비 찌를 사용하신다 그러면 이제 분명히 이게 가볍지 않습니까? 요 상부에 요 루어 스냅을 넣은 이유가 요 상부에 추가할 수 있는 링 봉돌을 채우시면 됩니다. 이게 채워서 그 찌맞춤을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다가 혹시나 이제 뭐 못에 갔을 때, 이 저수지 수로에 낚시를 가셨을 때 예류도 생길 수 있고 또 수류도 생길 수 있고 봉돌이 좀 이렇게 안정을 못 잡고 있을 때 혹시나 이제 뭐 유속이 좀 있다든가 그러면은 그때는 이렇게 달아서 쓰는 건데 루어 스냅을 여셔가지고 거꾸로 달아서 여기 고리 rolling swivel에 걸지 마시고 그 링에 바로 이렇게 거셔가지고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사용하셔도 그 이제 밑봉돌 자체가 크기 때문에 채비가 좀 더 안정적으로 외봉돌 효과가 있습니다. 외봉돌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사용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대물낚시용 자작 고관절 채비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